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Why my children?데 아이들이 were watching the 어 uh, 보는 동안 Saturday morning 퀴즈를 보는 동안 our on your station 기사의 스테이션 방송국에서는 아이 나는 노리스제 알게 되다 뭘 알게 되냐면 데부터 문장 아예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서 표 뭐를 알게 되냐면 There was an advertisement 광고가 있다고 During one of the commercial 상업 Break 광고 그냥 광고 광고 방송 중 하나 쇼잉이 앞에 꾸며주는 현재 분사지 보여주는 광고 방송 뭐래? 어 group of c 아이들에한 무리 아이들을 보여주는 광고 플레잉이 앞에 꾸며주는 또 현재 분사 Playing together on a school playground 학교 운동장에서 함께 놀고 있는 When a new child, 한 새로운 child, 아이 한 명이 approach, 다가가서 그룹한테 and 그리고 approach is 동사 1번, and 세번 치고 동사 2번 물었대. if부터 문장 반전까지 빼족하라고 If she can join them, 그들이 그들과 함께 할수 있는지 묻자. If 뭐 뭐인지 The other children, 다른 아이들이 reject, 거절했어. 그녀를 her Because. 왜냐하면 Because부터 문장 끝까지 또 뾰족한 거로 되지. 접속사니까. She is not wearing the clothing. 브랜드. 브랜드 옷을 안 입어서. Being advertised. 광고되고 있는. 앞에 꾸며줘. 빙의. 광고되고 있는 핸드폰. t i s a d v e r t i s e m 이 광고는 쿨트 동사. 쿨트의 심각한, 네거티브, 부정적인 그런 이펙트 효과 영향을 줄수 있습니다. On c h i 아이들의 행동에 toward others, 다른 사람을 향한 그리고 on their own self, 그들 자신의 s e l f e 자부심에 e s p e c 특히나 if 만약에 대 그들이 themselves are introverted 하거나 내향적인 그 MBTI의 내향적인 또는 n p o 인기가 없다면 그래서 t h e r e f o r 연결해서 내 말고. 그러므로 I r e q u e 나는 요청합니다. 이 아래. 대포터 분들 까지 y 너가 노런걸 no 브로드캐스트 더 이상 방송을 어, 하지 않을 것을. This April 이 광고를 d u 동안 너의 Sunday morning k i d 방송 광고 방송 중에 이 광고를 더 이상 방송하지 않을 것을 요청합니다. In its p l 그 대신에 positive, 긍정적인 메시지가 about things, 것에 대한 like 뭐와 같은 것 the benefit, 이점 of eating nutritious 되게 막 영양가 있는 푸드를 먹는 것이나 또는 treating one another 서로 어, treating with respect를 가지고 존중하다 그냥 존중하다 treating with respect 존중하는 것의 이점 같은 것들에 대한 이것이 could be broadcast 방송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답이 5번이지. 아동 프로그램 시간대에 나오는 광고에 대해 항의하려고 밑줄 어디다 치냐면 위에서 네 번째 줄에 The Other Children Reject부터 문장 끝까지. 그다음에 밑에서 두 번째 줄, 파시티브 메시지부터 문자 끝까지. 시 맞아. 아동 프로그램 방영 중에 나오는 한 광고가. 아동 프로그램 방영 중에 나오는 한 광고가 아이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줄수 있으므로,